안녕하십니까, GH모터스입니다. 자, 마세라티 하나 입고가 되었습니다. 자, 삼지창 멋지죠? 자, 우리 사장님은 유튜브 저희 블로그 작업한 거 보시고 저희한테 전화를 주셨는데요. 우리 정식 서비스센터 들어가니까 지조 교환해야 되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, 그래서 이래저래 찾아보시다가 다른 업체도 한번 가보시고 하셔서 저희가 그래도 제일 합리적으로 작업을 하는 걸 아시고 오신 것 같아요. 자, 보시면 조수석 전핸다 쪽 보시면 여기 좀 긁혔죠. 이쪽 부분하고 요 지금 마크하고 다 없습니다. 그죠? 자, 이쪽 부분하고 작업은 간단할 것 같습니다. 깔끔 조금 해가지고 그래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색상이 생 없이 조금 공 들여서 그래 작업 한번 해볼게요. 네, 시작합니다. 마세라티 차량 작업이 다 되었습니다. 자, 센터에 가면 시간이 오래 걸린다 해서 저희 공장에 직접 찾아오셔서 이렇게 방문을 의뢰하셨고요. 수리를. 자, 처음에 입고될 때 여기 마크도 다 날라갔었고 이쪽 부분에 좀 상처가 좀 있었다, 그죠? 자, 깔끔하게 작업됐죠. 자, 그리고 색상 뭐 볼 거 없습니다. 먼지 없이 깔끔하게 작업되었고요. 자, 깔끔하죠? 자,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GH모터스였습니다.